도깨비 시 낭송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영상 속 도깨비 김신이 자신의 경험과 직접적으로 연관지으며 시를 읽는 모습이었어요. 우리가 봤던 영상을 통해서 시 낭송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를 알아봅시다. 주인공은 어떤 감정과 어떤 목소리로 시를 낭송했나요? 구백삼십오 년 만에 찾아온 첫사랑, 설렘, 떨림, 이런 감정을 가득 담아서 낭송했어요. 목소리에 이런 감정이 잘 드러났지요. 차분하지만 감정이 실린 음성, 적당한 속도로 낭송했어요. 중간중간 쉬어 읽기도 했고요. 이처럼 시를 낭송할 때는 시의 분위기를 살려 목소리의 크기나 높낮이에 변화를 주며 낭송하면 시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시에는 행도 있고 연도 있는데요. 행과 연을 생각하며 알맞게 쉬어 읽는 부분도 있어야겠죠? 여러분도 교과서 구십 쪽 가운데에 시 낭송하는 방법 설명이 있을 거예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낱말에 색볼펜으로 표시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를 낭송하는 방법을 잘 생각하며 선생님이 보여주시는 시 낭송 예시 자료로 시를 낭송해 볼 거예요. 여러분도 연습 삼아 선생님과 함께 낭송해 봅시다. 친구, 차은우. 친구가 손을 내밀었다. 나만 화해하고 싶은 줄 알았는데 마음이 갈라지는 길목에서 먼저 손을 내어주기를 날마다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먼저 손 내민 줄 알았지만 섭섭한 마음 뒤로 하며 나를 향해 더 많이 성큼 손 내밀고 있었다. 내가 더 나중에 다가가서 미안하다. 감정을 살려 알맞은 목소리로 소리내어 시를 낭송해 보니 어떤가요? 시의 내용이 더 마음에 와닿지 않나요? 이제 여러분도 여러분이 꽃이라는 시를 읽고 바꾸어 쓴 나만의 시를 낭독해 보는 시간입니다.
교과서를 한 장 넘겨서 앞쪽으로 넘겨서요. 팔십구 쪽에 여러분이 쓴 시를 펼쳐보세요. 친구들 앞은 아니지만 내가 쓴 시를 소리내어 낭송해보면 눈으로 읽는 것과는 느낌이 또 다를 거예요. 시 낭송을 위해서 영상을 멈추고 시를 읽지 않고 배경음악을 틀어놓겠습니다. 감정을 살려 알맞은 목소리로 자신이 쓴 시를 낭송해 봅시다. 시 낭송 준비됐나요? 시작합니다. 내가 쓴 시 잘 낭송해 보았습니까? 이제 교과서 구십 쪽을 펼쳐서 육 번 문제를 봐주세요. 친구의 시를 듣고 궁금한 점을 친구에게 물어보는 시간이에요. 우리는 친구가 낭송하는 시를 들을 수는 없으니까 대신에 과제 게시판에 올린 친구의 시를 읽고 궁금한 점을 물어보도록 합시다. 궁금한 점을 찾아 질문을 만들 때는 친구들이 바꾸어 쓴 부분에 주목하며 시를 읽어보면 조금 쉬울 거예요. 그럼 시 낭송 예시 자료를 통해 질문을 어떤 식으로 만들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질문을 만들 때는 시에서 친구들이 바꾸어 쓴 부분에 주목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선생님이 예시로 들었던 친구라는 시에서 선생님은 마음이 갈라지는 길목이라는 부분과 더 많이 성큼 손을 내밀고 있었다라는 부분이 눈에 띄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이제 넘어갈 건데 얼굴을 보지 않고 서로 질문과 답변을 나눠야 돼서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조금 복잡할 수도 있으니 선생님 설명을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셔야 해요. 중간에 한눈 팔면 안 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